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요즘처럼 시대가 급변하는 세상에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까요? 10살에 꼭 만나야 할 100명의 직업인. 출판사 조선북스, 글 한선정, 만화 이동철, 사진 AZA 스튜디오. 여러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따라 직업은 새롭게 창조될 수도 있는데요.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진정 원하는 꿈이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UN 미래보고서 2045, 2045년의 일상 가상 시나리오를 선생님이 들려준 적 있어요. 평균 수명 130세. 여러분이 원하는 직업 꼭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래요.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동안에 여러분들은 메모지, 연필 준비해 주세요. 미래의 직업을 정하기 위해 먼저 자신의 능력이나 성격에 관해 알아야 해요. 여러분에게 재미난 진단 테스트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직업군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해줄게요. 연필, 메모지 빨리 준비해 오세요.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10살, 10대인 친구들이 앞으로 2045년에는 어떠한 일들이 펼쳐지는지 선생님이 조 밑에 UN 미래보고서 2045 가상의 시나리오를 읽어둔 게 있어요. 그거를 꼭 한번 듣고 미래에 아, 나는 어떤 직업을 택하면 되겠구나라는 선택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메모지랑 필기도구 준비됐죠? 자, 지금부터 함께 선생님하고 떠나볼 건데요. 여기 화면에 보이는 건 선생님이 읽어주는 질문에 따라서 방향으로 나아가면 돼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질문에 첫 번째 질문을 듣고 얘는 빨간색, 빨간색, 아니요는 파란색, 파란색으로 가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한번 테스트 연습해 볼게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 잘 들어보세요. 비 오는 날은 밖에 나가고 싶지 않다. 비 오는 날은 밖에 나가고 싶지 않다. 맞아요 하면 빨간색, 아니요 하면 밑에 파란색으로 가면 돼요.
아시겠죠? 자, 선생님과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잘 보세요. 비가 오는 날은 밖에 나가고 싶지 않다. 아니요. 주스보다 사이다가 좋다. 아니요. 동물과 식물을 사랑한다. 예 하면 빨간색으로 가라고 그랬죠? 빨간색, 예. 달걀 프라이는 노른자를 터트리지 않는 게 좋다. 선생님은 예. 그래서 빨간색으로 갈 거예요. 아니요 하는 친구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가면 돼요. 검정색보다 빨강이 좋다. 예. 음악을 들을 때 리듬에 맞춰 발을 움직인다. 예. 미술관에 가는 것이 좋다. 예 하면 C예요. C. 미술관에 가는 것이 좋다. 아니요 하면 D예요. D. 타입이에요. 여기에는 A, B, C, D, E, F 6가지 타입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6가지 타입에서 어떠한 영향에 속하는지 스스로 판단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저학년 10살인 친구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선생님이 들려주는 질문, 여러분들 글씨 컴퓨터 화면으로 보면 충분히 보일 거고 휴대폰도 옆으로 이렇게 화면이 크게 펼쳐지면 글씨 보여요. 자, 가봅시다. 선생님이 들려주는 질문에 예, 맞아요 하면 빨간색으로 가면 되고 선생님이 들려주는 질문에 아니요 하면 파란색으로 가면 돼요. 빨간색, 예, 파란색, 아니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비 오는 날은 밖에 나가고 싶지 않다. 예. 자주 길을 헤맨다. 아니요. 파란색. 일기를 자주 쓰는 편이다. 예. 친구가 많은 편이다. 많으면 빨간색, 예. 아니면 밑에 검정보다 빨강이 좋다로 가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은 친구가 많은 편이다. 예로 갈게요. 계절 중 여름이 제일 좋다. 아니요. 파란색. 여름이 제일 좋은 친구는 빨간색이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해주면 돼요.
계절 중 여름이 제일 좋다 하는 친구는 어떻게? 예, 신문이나 뉴스를 자주 보는 편이다. 신문이나 뉴스를 자주 본다고 하면 A타입이에요. 신문을 자주 보는 편이 아니면 B타입이에요. B타입으로 가면 돼요. 한 번 더 어떤 영향을 갖고 있는지 한 번 더 갈게요. 비가 오는 날은 밖에 나가고 싶지 않다. 아니요. 선생님 아니요. 파란색으로 갔어요. 주스보다 사이다가 좋다. 예. 예로 갔어요. 일기를 자주 쓰는 편이다. 아니요. 달걀 프라이는 노른자를 터트리지 않는 게 좋다. 아니요. 높은 곳에 올라가도 무섭지 않다. 예. 요리의 맛에 민감한 편이다. 예. 미술관에 가는 것이 좋다. 아니요. 하면 D타입이에요. 미술관에 가는 것이 좋다 하면 C타입이에요. 자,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한 시간을 줄게요. 한번 손으로 해서 해보세요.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 E타입, F타입 6가지가 있어요. 진단 테스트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맞는 직업군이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하는 테스트입니다. 내 능력이나 성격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다 됐죠? A타입 나온 친구, 어떤 타입인지, 어떤 직업, 어떤 직장을 가지면 좋을지 선생님이 들려줄게요. A타입이 나온 친구는 직장인 타입이라고 하네요. 당신은 어떤 일에 있어서든 신중하게 조금씩 전진하는 타입이에요. 천천히 판단하면서 확실한 길을 찾아가죠. 그 신중함은 주변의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적성에 알맞은 직업은 사회가 좋아, 경제가 좋아해 있는 여러분의 직업입니다. 자, 그러면 사회 경제에 관한 직업들 어떠한 것이 있는지 선생님이 한번 들려줄게요. A타입 나온 친구, 사회가 좋아, 경제가 좋아, 어떤 직업인지 한번 선생님이 들려줄 테니까 아, 이런 직업도 있었구나. 아니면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아야겠는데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사회가 좋아.
기자도 있고 변리사도 있고 변호사, 검사, 경찰관, 공무원, 소방관, 교사, 외교관, 정치인, 환경운동가가 있네요. 경제가 좋아. 경제가 좋은 친구는 M&A 전문가, 펀드 매니저, 공인회계사, 외환 딜러, 재무 설계사가 있어요. 우리나라 대학교 학과 소개하고 통계로 보는 100명의 직업인이에요. 또 B타입은 어떤 타입인지 우리 한번 가볼까요? B타입은 창조자 타입이에요. 당신은 자신의 머릿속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매우 간단히 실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주변 의견 등에 상관없이 자기의 감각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적성에 알맞은 직업은 책이 좋아, 방송이 좋아, 컴퓨터가 좋아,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좋아에 있는 여러 직업이에요. 정말 선택의 폭이 넓네요. 창조자 타입은 또 어떤 직업이 있는지 우리 한번 가볼까요? 책이 좋아. 여러분들 얼마 전에 선생님이 가방 들어주는 아이 고정욱 작가 거 들려준 적이 있었죠? 책이 좋은 친구는 이렇게 작가가 될 수 있어요. 고정욱 작가 사진이네요. 편집 기획자도 될 수 있고 저작권 에이전트도 될 수 있고 번역가도 될 수 있어요. 또 컴퓨터가 좋아. 누구일까요? 얼마 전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대구에 가서 봉사활동을 해주신 안철수 생각나나요? 컴퓨터 보안 전문가 안철수 이렇게 나와 있네요. 컴퓨터가 좋은 친구는 웹 기획자도 될 수 있고 게임 기획자도 될 수 있고 컴퓨터 보안 전문가도 될 수 있고 프로게이머도 될 수 있고 프로그래머도 될 수 있네요. 그리고 웹 디자이너도 될 수 있어요. 방송이 좋아도 있었죠? 아나운서, 개그맨, 성우, 프로듀서, 드라마 작가, 모델, 또 쇼핑 호스트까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까 B타입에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좋아 타입도 있었죠. 창조자 타입이라고 했죠. 광고 기획자, 브랜드 디자이너, 조향사, 요리사, 파티쉐가 어울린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C타입은 어떤 타입인지 우리 한번 또 가볼까요?
C타입은 예술가 타입이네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통해 생각한 걸 실천할 수 있어요. 남들과 다른 재능을 타고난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이죠. 자신이 흥미있는 일에 매달리다 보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답니다. 적성에 알맞은 직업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음악과 춤이 좋아, 연주자, 지휘자, 대중음악가, 오디오 디렉터, 가수, 발레리나가 있네요. C타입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미술도 좋아요. 일러스트레이터나 만화가나 사진작가, 예술품 복원 전문가나 큐레이터, 미술품 경매사가 있어요. 창조자 C타입, 디자인 부분에서는 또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볼게요. 건축가, 인테리어 디자이너, 도시건축가, 자동차 디자이너, 패션 디자이너, 보석 디자이너도 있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D타입으로 나온 친구는 도전자 타입이에요. 사소한 것에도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발견할 줄 아는 사람. 언제나 꾸준히 노력하며 누구도 하지 않는 일에 도전할 거예요. 언젠가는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일을 이루어낼 것이에요. 적성에 맞는 직업, 어떤 게 있을까요? 공부가 좋은 사람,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좋은 사람, 운동과 여행이 좋은 사람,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알려줄게요. 공부가 좋은 사람, 수학자도 있고 고고학자도 있고 유전과학자, 바이오나노 과학자, 우주과학자, 환경공학자, 재료공학자, 로봇공학자가 있어요. 이 부분에 좋아할 친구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또 여기 D타입의 어떤 친구 직업이 적당할까 또 알려드릴게요. 운동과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적당한 직업이에요. 프로야구 선수, 심판, 스포츠 에이전트, 등산가, 선장, KTX 기장, 여행 기획자, 비행기 승무원, 항공기 조종사도 어울려요. 그리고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좋아해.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읽어준 게 있는데요. A타입, 광고기획자나 브랜드 디자이너나 조향사, 요리사, 파티셰가 어울린답니다.
사람을 좋아하는 타입, 이 타입이네요. 혹시 이 타입 나온 친구 있나요? 남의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요리 맛에 민감하지는 않지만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친구. 높은 곳에 올라가도 무섭지 않은 친구. 당신은 사람을 사귀는 걸 좋아하고 매우 성격이 밝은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언제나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상대에게 손길을 내민다고 하네요. 남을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게 좋은 직업에는 어떤 직업이 있을까요? 남을 돕는 게 좋은 직업, 의사, 한의사, 간호사, 약사, 임상심리학자, 사회복지사, 국제기구 종사사, 국제개발 활동가. 남을 돕는 게 좋아. 직업이 있어요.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은 직업은 동시통역사, 행사기획자, 파티 플래너, 헤드헌터, 웨딩 플래너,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있네요. 여러분하고 어떻게 좀 비슷한 것 같나요? 한번 잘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몰랐던 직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F 나온 친구 있죠? 현장에서 일하는 타입이래요. 당신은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을 때 놀랄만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기분이 좋고 자신의 생각대로 일이 이루어질 때 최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을 거랍니다. 적성에 알맞은 직업, 영화가 좋고 운동과 여행이 좋은 사람, 동물과 자연이 좋은 사람. 여러 직업이 있네요. 한번 또 볼게요. 운동과 여행이 좋은 직업. 아까 선생님이 잠깐 들려줬었죠? 프로야구 선수, 심판, 스포츠 에이전트, 등산가, 선장, KTX 기장, 여행 기획자, 비행기 승무원, 항공기 조종사. 겹치는 부분이 있죠? 여러분이 또 생각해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또 동물과 자연이 좋은 친구는 어떤 직업이 어울릴까요? 수의사, 동물 조련사, 플로리스트, 야생화 연구가, 조경가. 또 영화가 좋은 친구는 뭘까요? 배우나 영화감독, 촬영감독, 미술, 조명, 무술 감독이 있고요. 특수영상 감독도 있어요. 또 있네요. 다큐멘터리 감독. 야, 여러 군데가 있죠. 이렇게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직업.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현재 시대는 코로나 이전 시대와 코로나 이후 시대로 갈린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여러분이 어른이 돼서 직업을 가질 때쯤이면 여러분들이 남들과 비교했을 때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기술이나 재능을 갖고 있는 것이 직업이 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잘할 수 있는 거, 그 잘하는 것을 남에게 어떻게 하면은 함께 나눌 수 있는지 그것이 직업이 될 수 있게끔 정말 깊숙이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조금이라도 도움 됐나요? 10살에 꼭 만나야 할 100명의 직업인. 요즘 시대에 들어서 조금 유망 직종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는 선별해서 알려줄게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